Five, four, three, two, one.
레이저.
왜 좋아요?
어, 약간 오른쪽 와요. 안전 여기, 여기 여기.
근데 파킹.
센터, 센터. 슬로우 한번 걸어주고 지나가면서. 대포 넣어놨어요.
제가 커버 잘해.
쫄 빨리 죽네, 이 판.
괜찮아요.
이건 상관.
빨리 짝돌들 정리해버릴게요.
일 컷. 컷, 컷.
일 컷이에요. 쫄 쳐요. 쫄. 봐도 돼요.
아예, 아예, 아예 일 레이저도 안 하죠.
레이저 안 와요. 레이저 안 와요.
쫄만 쳐요, 쫄만. 시간 많이 끌 거예요, 그냥. 언제 넣어야 되는지 봐야, 더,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분 너무 뭔가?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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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오!
지금 넘겨요.
고고. 오케이, 좋아. 넉백, 넉백. 피 없는 사람 각 보고, 제가 가운데야. 해도 좀 드리고. 솔개킹만 잘 살려주시면 돼요, 님들. 아직 그냥 가서 문 밟지 말고 기다려요. 기다려, 기다려. 아, 가면은, 아직 삼 초 남았어. 이쪽, 이쪽 고. 아이씨, 깜짝이야.
구슬 조심, 구슬 조심. 금딜도 봐요.
그냥 살아야 돼.
금딜 조심해야 돼. 유탄박 제 집 넣어버려요.
살려야 돼. 오 초 뒤에 넣을 거야. 지금 넣는다.
오케이, go go. 엔드.
바닥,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자리 잡으러 와요.
네, 저 따라가야 돼. 제가 한 번 더 하나 밟아줄게요.
이렇게 다 도발했고,
구슬 밟으면은 신경이 피해야 돼요.
다 뒤에서 하나 들어온다. 뒤에서 하나 들어온다. 못 밟아줘요, 구슬은. 레이저 피해야 돼, 레이저.
레이저 와요.
약간 뒤로, 약간 뒤로 와. 너무 가운데 있으면 맞아. 구슬, 구슬 하나.
구슬 조심, 구슬 조심.
가, 나가면서 구슬 조심. 누가 밟았는데.
오케이. 냄새 센터 파트.
구슬, 구슬 조심. 세포 넣어놨어요.
바닥 커버 잘 봐주세요.
도배형 잘 찾아야 돼. 나이스. 짤 한 번씩 돌리고.
레이저 와요, 이번에.
레이저.
오케이. 이제 이제 쫄딜, 냄드 컷, 냄드 컷.
오케이. 컷, 컷. 이거만 보고. 오케이.
딜, 쫄딜만.
오른포 뱉고 살려야 돼. 너무 센터에 있다가 맞은 거야, 이거.
쫄딜만 해요. 냄드 피 빠지면 안 돼.
바닥만 조심해. 럭키 스텔라 살려야 돼.
짤 봐주시고. 이제 냄드 넘길 거예요. 냄드 넘겨요.
나 안 걸릴 것 같은데. 나 해돌 걸렸어. 해돌 가운데. 바닥 조심하면서 이동. 뒤에 근딜 조심해.
근딜 조심, 근딜 조심.
X 놓으면 도발할 거야.
구름 지나가요. 구배님 조심해야 돼. 이중이야. 구배님, 오케이. 무적, 나이스. 근딜 조심. 구름 와요, 뒤에. 근딜 구름 조심, 뒤에.
이거 반대로 쓰면 반대로 가 숨어야 돼. 죽여, 죽여, 죽여.
조심, 조심. 맞아버려도 돼. 오 초. 넣어버려요. 좋아요. 냄드 데리고 올 거예요, 제가. 지금 우리 본진 있는 대로.
내가 조금 밟아줄게, 가운데.
블러드. 물약.
수동 자축.
레이저 오고. 오케이, 레이저 위치 좋아요.
레이저 위치 좋아요.
해돌 살았. 해돌 전부.
해도 살려서 올게. 아, 아, 이거 도발해야 돼. 딴 사람이 해줘야 돼. 도발해야 돼서.
윗삼박 재진.
지능이랑 있네.
쫄 나왔어요.
가야 돼.
쭉 가야 돼요.
비비 노이에스 도금포 뱉고 박태준 돌쫄이야. 쫄.
이거 한 번만 잘하면 돼요.
바닥 안 밟게 조금만 뺄게요.
쫄 이감 잡아주시고.
네. X 쪽으로 이동 줄 거야.
끝까지 돌려요. 끝까지. 좋아요.
아, 아. 또 여기서 나가자.
다 나가주세요.
부활하셨고.
옥상님 경고 올려요.
들어가야 돼. 아, 넣었다. 잘하셨어요.
냄새만 쳐봐요. 냄새만. 쫄 무시하고 냄새만.
잘 안 와.
솔개킹 보억. 없구나. 레이저 와요.
레이저, 레이저.
오른쪽 쭉 뺄 거예요. 오른쪽. 쭉 따라와요. 이동기 주고. 레이저 한 번 더 와요. 바닥 피해요. 공간 만들어주고. 대방님 계속 드리블하면 되고. 일 퍼센트.
네, 그냥 계속 엄청 돌아갔어요.
오케이. 이지 보스.
아, 쉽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